가을 대하 다들 드셨습니까? 새벽에 대하 먹고 싶어 노량진 수산시장으로 출발했습니다. 비가 오는 새벽이었지만 역시 시장 안은 활기차고 상인들로 붐벼 있었습니다. 제가 간 곳은 신일수산이었습니다. 사장님께서 매우 친절하셔서 자주 이용합니다.
다 올려가지고
사장님께서 직접 골라주셨고 큰 놈만 골라주셨습니다.
조회수는 안 나요.
집에 와서 새우 손질 간단히 씻고 손질을 시작했습니다.
재미.
새우는 뿔 제거하고 수염 다리 제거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껍질 깐 후 칼로 살짝 등을 따서 내장을 빼면 쉽게 빠집니다. 그리고 취향껏 조리해서 드시면 됩니다.
보이지?
저는 버터 녹인 팬에 새우 넣어 새우구이를 해먹었습니다. 죽어있긴 했지만 그래도 생물이다 보니 안에서 새우 내장에 진한 육즙이 버터와 함께 녹아내려 매우 구수하고 크리미한 소스 형태가 되어 구워졌습니다. 물론 살아있는 대하를 바로 소금에 구워 먹는 것도 맛있지만 가성비 있게 맛있게 많이 드시고 싶으시면 노량진 시장에서 사서 직접 구워 드시는 것도 추천합니다.